아니 근데 어떻게 블랙라벨이 하나 안 나와?
무자본 할까?
무자본?
재원아, 펫은 지금 끼고도 남을 것 같거든?
근데 내가 무서운 거 알려줄까?
뭔데?
맘먹고 자본질 하면은 3일 안에 너 따라잡을 수 있어.
아니?
뭔 소리야.
재원아 오늘 안에 잡혀. 오늘 안에.
3시간 안에 따라잡을 수 있어 내가.
천천히 하자, 재원아.
이거 뭐 메이플 현재 게임인가 보네. 그러니까. 야, 그래서 나 사냥 어디서 해?
야, 이제 사냥해야 돼, 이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내가 가르쳐줄게. 오른쪽으로 쭉 계속 가. 계속 와.
그러다가 안 보여.
계속 와. 계속 와.
쭉쭉쭉쭉쭉.
물약을 먹어!
비셔 비셔 비셔!
야, 파티 받아, 파티 받아, 파티 받아.
이거 안 나오지 요청이?
야, 죽어서 파티 안 가져. <laughs>
물약을 좀 단축해서 좀 넣어.
아니, 너 넣어놨는데 두 대 맞으면 죽어. 이거 쓰면은 내 딱 되었어.
저렇게 약하다고? 아 근데 이게 맵이 여러분들 알다시피 이게 몬스터가 각자 맵 아닌가 이거?
그래서
각자야, 각자.
각자 맵이잖아 이거. 여기서 30 찍으면 돼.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
너 개인 맵이라 가지고 사람들이 사냥하는 거 너랑 공유가 안 돼 어차피.
몬스터가 안 떠.
어 그러네. 몬스터가 왜 없지? 서버를 바꿔보자. 이제 나오지?
근데 얘네 빨리 잡을 수 있나?
기다려봐.
야, 너무 사러 다녀.
이거 아이템을 기다려봐.
나이스, 아이템 다 나왔어.
이거 창고 어딨냐 창고. 또?
재원아! 야, 너 죽는 거 아니야?
오케이, 받을게.
소금이야.
아!
야!
물약을 좀 먹어 물약을.
죽었어. 내가 생각해보니까 그거였어.
뭐.
장비를 안 꼈어. 아! 죽었어.
야, 죽어서도 쳐, 죽어서도 쳐.
고래쉬 아세요?
아.
들어본 것 같아요. 게레인 아세요?
<laughs> 게렌도 그것도 들어본 것 같아요?
들어본 것 같아요.
<laughs> 님 김재원 알아?
왜 갑자기 김재 모른다 하면은 나 민망?
가짜 사나이, 가짜 사나이. 아, 맞네.
오!
치카치카치 준비하세요. 채팅에다가.
준비해, 준비해! 다들!
준비해.
채팅에 손 올려놔!
어디서?
예!
예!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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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야, 이 정도면은 9만렙 찍었다고 축하받는 정도 아니야? 이 정도면은?
저번에 네가 말했던 분이랑은 잘 되고 있어?
어허!
비밀이야. 어허.
어허!
저번에 레시에서 아직 직접 둘이 말하는 게 있는데 레시는 다른 사람 좋아해.
어허.
어허! 그거 나도 들어봤던 것 같아!
그 같은 동거인이라고.
정신 나갈 것 같아.
어허! 그거 난 모르겠어, 그거는! 그거 난 모르는 이야기야!
내가 다 들었어. 돌리 형 키스해도 될까요?
맞아.
그래 레시야.
올려.
돌리 형 사랑해요. 레시야 나도 사랑해요.
여자 좋아합니다, 여러분들.
아, 상상했어.
그만해, 미친놈들아.
해주세요.
이 새끼들 게임을 환장한 새끼들이야, 이거 딱 보도 이거. 너 걔네랑 무슨 사이야, 딱 말해, 김재원.
집 보증금 내준 사이.
오케이, 인정.
여기 그 팬티도 불러야 돼.
아싸.
뭐, 누굴 부른다고?
그 팬티.
난 상관없어요. 팬티가 제일 쌤.
팬티가 제일 약함.
아, 약한 사람이랑 같이 안 해주는데.
아, 강해질게요. 죄송합니다.
일단 내가 제일 강함.
노력.
미쳤나봐, 이 사람들. 왜 이래?
나 캐릭터 3방 컷이야. 개강해.
세방 컷이야, 벌써?
하니까 나.
나중에 혼자서 건마격수 하실 때.
검은 마법사 어떻게 잡아?
현재 돈으로, 지갑으로 싸워, 지갑으로.
어마어마한.
드디어 마지막 레벨업이다 이제.
이제 2차 전직이야?
2차 전지 금방 하지.
이제 딱 220원만 더 하시면 돼. 220원 얼마 안 남았다.
225이네. <laughs>
고지가
아니 나 뭔데 인기도 마이너스 9냐고. 나 마이너스 10 됐어 뭐야.
<laughs> 아 진짜 롯데리아 꺼져.
롯데리아나 드셔보실래요?
미쳤나봐. 절대 안 먹어.
롯데리아 맛있어. 요즘 맥도날드보다 롯데리아야.
뭔 롯데리아야. 제정신이야?
아, 돌령 너무 확고해 진짜 본인의 그게.
너무 옛날 사람이야. 그러니까 머리카락 아니야.
그래 알았어. 그러면 롯데리아 한번 먹어보자.
롯데리아 왜 먹어? 롯데리아 그거 먹을 바에 차라리 맥도날드 먹는다.
이 개새끼야!
예, 레벨 31이다.
요!
예!
2차고 2차고 2차고.
근데 왜
똥쿨 가자.
아 송콜로 가는 거야? 송콜로? 송콜이 bind가 있나?
아, 있지.
형걸.
제 기억에.
아
뒤지기 싫으면 엘리냐 주문서 한 번 더 줘라 빨리.
하얀 색깔 전구 그거 누른 다음에 전직 누르면 돼.
아, 저 돌령이 아니구나. 마법사 세 가지게.
오, 어느새 몰라보게 강해졌군.
<laughs>
몬스터를 걸어가는 것이 쉽지 않았을 텐데. 하지만 이걸로 만족하지는 않겠지. 마법사는 지식이라는 면에 누구보다 탐욕스러운 자세. 더 강한 마법이 자네를 기다리고 있다네.
바인즈가 제가 모르는 사이에 많이 늙었네요, 목소리.
그것은 말 그대로 두 번째 전쟁이라네. <laughs>
아, 왜 정정한 할아버지 돌아가시게 해.
피하겠다.
야 메이플이 이렇게 안 좋은 게임이었구나. 야 우리 롯데리아 먹는 다음에 왜 갑자기 버거킹으로 바뀌었어?
죄송합니다요. 네, 롯데리아 메뉴 모르겠어서 그냥 버거킹 시켰어요 이미.
아 나는 꽈트로. 나 꽈트로 치즈 와퍼.
네.
안녕하세요, 까트름이에요.
<laughs>
코이드 빔! 이거 뭔가 멋있다. 코이드 빔!
이거 이제 깨면 돼. 이거 퀘스트. 여기 퀘스트 밀면 돼.
돌려 내가 유튜브 인트로 만들어줄게.
만들어봐.
노돌리 아! 유튜브 채널 어때?
<laughs> 와, 인트로 땄다 형 축하드려요.
아, 똑같다.
축하해.
인트로 땄다.
좀 더 드디어 내 인트로를 쓰게 되는구나.
안 써, 미친놈들아. 그걸 왜 써?
고래씨가 추천하는 메이플 제일 사기 직업.
아들.
아, 뻥치지 마, 뒤불이지.
그래도 아들보다는
아이, 무슨 소리야.
그분이 제일 사기지.
아델하고 듀브라고 똑같은 도친 개찐인데.
어이, 히어로 숨지
아니지.
와, 래쉬 뭐야?
마라.
히어로 숨지 마라.
아니 히어로는 씨발 쓰레기라고 몇 번을 말해.
점퍼다, 히어로.
알아들어 진짜.
어디 장벽 뒤에.
히어로는 솔직히 진짜 이거 약호 타야 돼 진짜. 말도 안 돼 이거. 히어로는 패치해줘야 돼 이거. 약간 김치 싸다고 3분으로 줄여줘야 된다니까 이거 진짜.
둘 중 하나만 인정해. 히어로가 사기야. 고래씨랑 키스했어.
히어로가 사기.
아니 나 너무 못생겨서 캐시 좀 지르고 올게.
야 로얄깡 로얄깡 go 로얄깡?
이번에
아니야, 재원님 그게 아니야. 그거 지를 돈으로 큐브를 한 1,000만 원치를 산 다음에 박아야 돼.
제정신이야! <laughs>
짜잔. 누가 봐도 얼음 마법사다 이거는. 그치?
어디 봐봐. 와 그딴 걸 샀냐? 와 심지어 이거 캐시템이야. 레전드. 야 이거 완전 08년도 때 끼던 거 그런 거 아니냐 이거?
나 이런 거 사는 거 처음 봤어.
뭐 임마? 또
아, 그리고
나 살면서 저런 템이 있는지도
80짜리래.
야,
몰랐어.
뭐야 돌령 캠 보는데 돌령 머리카락 없어. 뭐야 돌령 머리카락 어디 갔어?
나?
어.
나 죽었어. <laughs> 있었는데 떠났어.
내 캐시템이 안 보이는데 뺐.
이게
그것도 껴. 얼굴도 껴. 얼굴도. 아 씨발.
야, 나 얼굴 귀여워졌어. 할머니 김영왕.
나도 역겹게 가야겠다.
<laughs> 나이스.
야, 이거 뭐야? 자쿰으로 변신할 수 있네. 와, 귀엽다 이거.
형이 더 귀여워.
그건 맞아.
뭐야?
그런 말하면 고래쉬 질투해.
응? 무슨 말 같자는 소리야 씨발 갑자기.
레시 방금 찐텐이었는데? 이제 포기해 그냥 레시야.
맞아. 그냥 받아들여 그냥.
피할 수 없음 즐겨야.
받아들여.
그래. 너무 삶을 정색하면서 살 필요 없단다.
맞아. 뭐 남자랑도 한번 연애에서 터지고 그래야지.
그래. 재원이는 벌써 지금 게르냐고 터졌잖아. 지금 상망으로 터졌어 걔는.
인스타에 사진 올릴 때마다 게린이랑 사귀어 나온다니까.
야, 여기 게이설만 3명이야.
<laughs> 아니 류미님은 누구랑 그런 거 됐대?
범경 씨발 범경!
이거 안 돼! 이거 안 돼!
범경!
나 뭔지 기억났어. 맞네.
제일 PTSD가 깊은 사람이야.
아, 맞네. 생각나버렸어. 아니 근데 고래시아 하는 게임이 뭐냐면은 던파, 메이플, 스타.
혹시 고래쉬님 군대 면제신가요?
즉 <laughs> 내가 아는 사람 중에서 제일 게임 이것저것 다양하게 하는 사람.
일단 나하고 고래쉬 히오스다.
어우. 돌령이 메이플 최종 목표가 뭐야? 메이플 최종 목표.
어쩌다 보니 지금 하드보스가 돼버렸어.
하드보스 잡기.
하드보스라니 검은 마법사지.
어허! 뭔 겁마야.
근데 유튜브로 하면은
류미야, 3천만 원만 더 때려박아서 우리 캐리해줘.
어? 야, 나 지금 통장이 마이너스 197만 원이라니까?
마이너스 3천만 원 많은데 빠사시 지정하자.
나 메이플에만 안 질렀으면 지금 다마스 한 30대 뽑았어.
아, 감사합니다. 다마스 30대 씨.
아, 돈 아까워 이씨. 볼 때마다.
다마스가 한 대당 얼마 정도 하지? 다마스 30대면은 3억이네.
아, 다마스 비싸네 생각보다.
오. <laughs>
다마스 10억.
메이플에다가 3억 지른 걸 우리 생각하면 되겠네.
오케이. 3억 류으미.
인생에 제일 후회된 게 던파에 지른 거야.
<laughs> 얼마 질렀어 너는?
던파에 다마스 한 대 질렀는데 못 꺼내. 다 교환 불가템이야. 싹 다 던파는.
근데 RPG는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다르긴 해.
메이플 방송 보는 사람들은 어떤 걸 제일 기대해?
나 돈 쓸 때하고 나 보스 잡을 때.
스타포스 딱 하다 목이 팍 소리 들려.
그치. 무기 강화할 때. 이제 애들이 이제 터지게 기도하고 난 성공하게 기도를 하지.
터지는 순간 채팅창은 축제임.
이제 형 한번 그럼 강화 가자 지금.
강화하자고? 제정신이야 씹새끼야. <laughs>
아니 난 이런 말 할 자격이 있어.
안 돼.
형 나한테 10만 원 쓰겠잖아.
어허, 야 이거는 10만원짜리가 아닌걸? <laughs> 이건 10만원짜리가 아닌걸?
<laughs>
근데 진짜 지금 질러봤자 지금 스타포스 할 만한 건 이것밖에 없다. 아케인 두 손 도끼.
하자. 그럼 내가 유튜브가 잡아줄게. 김재원이 기운을 줬다 이러면서.
부셔먹을 것 같은데 씨발 이거. <laughs>
아야, 나 진짜 근데 약간 나 피파 알지? 피파 카드 강화할 때 카드 조합할 때 다 내가 해줬어. 다 성공했어.
지금 내 자본이 허락하지 않아. 지금 안 돼 이거는. 지금 내가 거의 8억 있는데 이거 다이렉터로 안 가면은 그냥 바로 지옥인데 이거 지금 보니까.
화장실 좀 다녀야겠다.
아, 어떻게 8억으로 스타포스래. 빨리 80억 가져오자.
<laughs> 개소리 집어치워.
8억은 좀 냄새.
돌리 형 지르자. 강화 가자.
한 번 실패하면은 딱 멈춘다. 오케이?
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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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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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과연! 과연!
아, 실패. 아, 깨졌어야 됐는데.
한 번 더, 한 번 더,
돌리님 안 깨졌잖아. 빨리 질러야 돼 지금.
한 번 더.
안 깨졌잖아 지금.
할 수 있어, 돌리 형.
돌리 형 봐봤어.
돌리 형 잘 들어. 지금 형 손에 모든 게 달려있어. 형은 할 수 있어. 지금껏 형을 믿었던 우리들을 지켜봐.
재원아 간다.
가자!
아! 아! 재원아 씨발! 3연속 실패 씨발! 이게 말이 돼!
이제 두 번 떨궜으니까 1성 공짜로 해줘. 지금 16성이야 지금. 16성 갈 수 있잖아 이제.
내 목소리가 들려?
돌려 간다.
지금 지르면 뜬다. 지금 지르면 뜬다.
아! 아 씨발 내 돈!
내가 지금 지켜보고 있어.
맞췄어.
와, 삶은 문어.
아!
지금부터 돌려형의 쇼는 시작된다. 돌려형 도망가지 마! 할 수 있어! 돌려형 할 수 있어! 일어나!
강해지고 싶어. 당신의 무기야.
할 수 있어!
유 선택받은 자.
형이 못했던 이유는 힘들었기 때문이 아니야. 포기했기 때문이야.
어서 날 물려줘.
야 고래쉬 너 매수 얼마 있어?
진짜 노돌리 믿고 있다고!
믿고 있대.
22성 빨리 검마법사 깨러 가야지.
빌리자.
왜?
22성 가는 거면 파괴왕제를 풀고 해야 돼. Yes.
Impossible? Totally impossible? Impossible? No! This is possible!
Yes! Fucking perfect!
실패.
돌려 할 수 있어! 돌려 할 수 있어!
아직 안 깨졌잖아. 아직 안 깨져야 가능성 있는 거야.
지지 마! 일어나!
물러서지 마.
어, 일어나. 됐어, 됐어, 됐어! 할 수 있어.
아, 맞다 씨발! 오, 씨!
지금 무게 그대로잖아. 전과 달라진 게 없잖아.
이득 볼 거야, 손해 볼 거야.
지금 돈만 딸내한테 기부하겠다는 거야?
족밥이란 강화하지 않고 포기하는 네 자신이 족밥입니다.
Yes, my captain.
알겠습니까?
나 씨발 업적 깨길래 나 뭔가 했네 씨발.
돌리 형, 잘 들어. 돌리 형은 믿어.
그랬다! 축제구나! 축제로구나!
여기가 장례식장인가요?
아, 공짜 무기 좋네. 투명 무기.
아, 맞다! 촬영 있어가지고 가봐야 돼 이제.
아, 나도 사냥 좀 하러 가야겠다. 안녕.
아, 맞다. 우리 쪽으로 전수푼에 맹장 터졌대. 병원 가봐야 돼.
계획하러 가야지.